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브릿지스톤 투란자 T005A 245 40 18 두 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타이어 트레드 그냥 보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컨디션이고요. 여기 이런데 아직까지 뭐 편마모지거나 선이 끊기거나 그런 건 전혀 보이지 않는 타이어입니다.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런 선 그대로 다 살아 있고요. 또 마찬가지 어디 타이어가 끊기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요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친구도 한 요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T005 투란자 T005A고요. 네, 브릿지스톤입니다. 타이어가 연식이 18년 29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사이즈는 245 40 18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여기 <clears throat> 이 친구도 18년 29번째 주 동일합니다. 트레드는 260짜리네요. 그 다음에 245 40 18이고요. 이 타이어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보면 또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아 보이죠. 레저왁스를 뿌리고 안 뿌린 거에 또 차이점이 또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. 요거 같은 경우 45,000원씩 해가지고 두 개에 90,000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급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딱이 듯한 물건 같습니다. 어디 갈라지거나 뭐 편마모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아니에요. 두 개에 90,000원이고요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. 010-8831-8363이고요. 오시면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